토지 등기부등본 한번 봅시다. 토지 3명이 이렇게 들어온 거고요. 여기 보시면은 이 사람이 문제가 있는 사람이죠. 강제경매지, 가압류, 가압류, 가압류. 이 분이 문제 있잖아요. 그럼 이게 다 형제인 것 같은데, 그죠? 형제들끼리 보세요. 내가 볼 때는 61년생이면 이분 같은 경우에는 좀 뭐 아버지나 이 묘지 같아요. 83년생인 거 봐서는 아들이야. 아들 치고는 좀 나이가 많기도 하고, 그 조카래나? 조카 치고는 나이가 너무 많다고. 83년이면은 40 몇 세잖아. 조금 내가 볼 때는 아무튼 좀 관계가 그런데 이 친구 정도 되면은 이 묘지하고 관계없다고. 이걸 유추를 해야 된단 말이야. 이런 걸 보고. 그리고 이 사람이 어디 살고 있나. 그 사람이 그나마 서울에 살고 있는데 사업해가지고 망했어. 딱 봐도. 보증보험이 이렇게 있다는 거는 사업이잖아. 그럼 이 사람 사업하다 망한 거예요. 그러면 이 사람들이 과연 돈이 있을까 없을까? 이 사람 주소지에 등기부등본 띄워봤어요? 지금 그러잖아요. 이게 얼마나 중요한 건지 아세요? 이걸 분석하는 데 있어서 그냥 분석, 여러분 남들이 이 물건 분석표 이렇게 만드니까 그냥 분석표 예를 들어서 만들면 그냥 분석이에요? 안에 중요한 내용이 있어야 분석이지. 어떤 분은 분석표 남이 봤어 이렇게 한 거 가지고 분석표라고 저한테 보내주는데 내가 느끼기엔 뭐냐면 그냥 분석표야. 혼자서 <laughs> 읽어보면 중요한 건 다 빠져있고 혼자서 써놓은 거야. 그냥 나열을 해놨다 이거야. 내가 얘기하는 건 뭐냐면 이런 걸 보고 형사같이 유추하라는 거예요. 이 주소를 딱 띄워보고 나이를 보고 이 사람이 묘지를 수월할까? 이 사람이 돈이 있을까? 이런 거를 유추해야 되죠. 사실은 이 딱 봐도 서울에 살고 있는데 67년생이고 한참 일할 때잖아. 근데 이 사람이 만약에 타 공유자였어. 그럼 난 이건 사 무조건. 근데 이 사람이 망했잖아. 아, 지금 여기면은 서울하고는 가격이 틀릴 거 아니야. 아파트. 그죠?
지분경매 소송 협상 기술 실전 반강의. 매주 수요일 저녁 7시부터 9시까지 6개월 과정. 전략적 협상으로 성공적인 지분경매 소송 타개하기 최상의 결과 달성을 위한 비법 배우기 과정입니다. 교육 내용. 고수익 창출이 가능하지만 너무 특수한 분야라서 교육과정 비용이 너무 고가라 학습의 결정을 미루고 계셨던 분들을 위해 저자분께서 직접 교육하시는 실전반 1회 무료 청강의 기회를 제공합니다. 본 과정은 지분경매 사건 중에서도 특수한 지분경매 물건을 검색하고 낙찰받은 후 협상 및 나 홀로 소송하여 수익을 창출해 내는 기술을 실전 사례를 통해 심도 있게 습득하는 실전 과정입니다.
지분경매 중에서도 특수한 지분경매 물건을 검색하는 노하우, 공유물 분할 소송 및 부당이득금 반환 소송 노하우, 가압류 및 가처분 노하우, 소송 없이 해결하는 특급 협상 기술 나홀로 소송할 수 있는 멘토링. 1.2. 채권관리 노하우를 통한 엔틴 부실채권 솔루션, 실전 사례를 통한 고수익 창출 솔루션 등. 서울시 서초구 서초동 1642-3 진송빌딩 2호선 교대역 1번 출구, 3호선 교대역 13번 출구에서 220m. 지분경매의 파생상품 실전반 조홍서 오픈채팅방 검색 안내입니다. 카카오톡 오픈채팅방에서 지분경매 조홍서로 검색하시면 지분경매의 파생상품 실전반 조홍서방에 무료로 입장 가능합니다. 참여 코드는 1234입니다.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15115, 2468로도 문자로 문의하시면 됩니다. 다양한 지분경매의 파생상품과 소송과 협상 과정에 대한 실전 사례에 대해 안내해드립니다. 감사합니다.